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야구가 한 오 회, 육 회 정도 돼 진행 중인데, 음, 오늘 경기를 보면은 기아와 롯데가 합니다. 기아와 롯데를 하는데 기아가 양현종 나오죠. 양현종 나오면 그래도 상대팀에게 점수는 이 점에서 삼 점밖에, 많으면 삼 점, 적으면 일, 칠 점, 아니면 점수 주지 않거나 그 정도 되어서 기아가 폭발을 하지 않은 이상은 어, 거진 언더 보는 것이 좋고, 그냥 양현종 나왔으니 그냥 양현종 쪽으로 승리를 거는 것이 좋다. 그게 원래 진리고 지금도 그게 맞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약간 의아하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이용찬 나오고 엘지의 차우찬이 나오면 항상 점수를 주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뽑지를 못해요. 타선들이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음, 이용찬이 뭐 점수가 삼십 점, 사십 점을 해준다 한다 해도 그래도 두산 팀들이 뽑아 점수를 뽑아줘야지 이용찬도 힘이 나고 그러는데, 음, 지금도 사 대 영, 뭐 아까 전에 로하스한테 홈런 맞고 사 대 영이 지금 되었죠. 네, 지금 뭐 엘지는 이 대 영으로 이기다가 이원석에게 육 타점을 주는, 네, 아까 초반에는 싹쓸이, 그리고 지금은 삼 점짜리 홈런, 총 육 점을 이원석이 다 올렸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삼성 어떤 타자가 미치면, 미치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미치면 누가, 누가 잡어. 음, 그쵸. 근데 그래도 음, 이겨야 하고 이길 수 있는 팀이 이겨야 되는데, 지금 초반 시즌에는 어, 그냥 제 눈에는 그냥 썰렁썰렁 껄렁껄렁 야구를 한다? 제가 뭐 진짜 스포츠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것 같아요. 뭐 지금 엘지는 윌슨과 켈리가 아직까지 자기 몸이 전부 돌아오지 않는 것 같고, 켈리가 음, 어, 전에는 전반, 그러니까 전경기는 또 잘 던졌는데 지금 이원석에게 몽땅 당했죠. 네, 이거는 좀, 음, 음, 좀 그래요. 그러니까 한 타자가 미치면 어쩔 수 없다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은 제가 음, 그냥 어이없어서 방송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누가 이길 것인가 픽을 줘야 하는데, 우리 프로야구 경기는 조금 누가 이겨야 되는지 어, 조금 더 완전히 분석을 해야지 여러분들에게 이겨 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저도 이제 직장인이고 그리고 이제 음, 좀 시간 틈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음, 그래도 메이저리그 같은 거는 뭐 뉴욕 양키스나 휴스턴이나 그리고 엘에이 다저스나 뭐 그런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그 팀들이 무조건 승리가 백육십삼 경기를 하게 되면 구십 승을 이상을 하니 그래도 어, 밑조의 본전이라고 어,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꾸준히 이렇게 그, 그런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근데 우리 나라에서 하는 케이비오 우리 프로야구 경기는 진짜 어렵다는 거죠. 예, 그냥 솔직히 팔 대 삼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이 경기는 포기하는 것처럼, 네, 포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막, 어, 패전 애들이 나와서 공 던지고 그렇다 보면 점수 많이 내고, 네, 그런 게 너무 일수예요, 일수. 메이저리그 같은 경기는 그래도 뒤집고 뒤집으려고 따라오고 따라오고 따라오는데, 우리나라 경기는 다음 경기를 바라보는지 꼭 이렇게 하더라고요. 지금 뭐 솔직히 엘지와 엔씨를 봤는데 엔씨는 그래도 이기고 있고, 그리고 엘지는 아까 팔 대 삼까지 봉 받고요. 두산은 사 대 영을 치고, 키움은 네, 키움은 그래도 걔네들은 한화에게 스윕승을 해야 되는 게 원래 맞아요. 지금 팀이 약간, 음, 혼란스럽고 부상자도 많은 한화팀에게 키움이 뭐 윈 게임을 못한다고 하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엔씨나 엔씨 말고 두산, 엘지, 키움만 세 가지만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이제 앞으로 네, 앞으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어, 앞으로는 어, 지금 이거 경기 끝나고 한 열한 시쯤 다시 한번 음, 뭐 올리던가 아니면 내일 한번 다시 음, 포괄적으로 다시 보고 올리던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구를 보면 답답하고 그래요. 솔직히 저는 삼성의 살리, 살리, 살리다노? 살리다노? 이 팀, 이 선수가 지금 막 물이 올라와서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 타선에서는, 타선에서는 그래도 엘지가 좀 낫는데, 아, 어렵네요. 그래도 제가 그때 말한 것처럼, 음, 투수 노름이라고 하는데, 투수가 망가지면 아무리 타선에서 많은 점수를 준다 해도 말짱 깡이라고 하죠. 그렇다고 또 타선이 침묵이 되면 뭐 또 투수가 잘한다 해도 그렇지만 먼저 투수가 잘해야지. 투수가 잘해야지 일 점이라도 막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우선 제가 어, 상황이 좀 이상해서 우리나라 조금 하는 것이 좀 이상하고 꼭, 꼭 저거를 토토를 보고 경기를 하는 건지 그래요. 저번에도 아, 팔 대 총 팔, 팔 점 오인가 구인데 끝내 십 점 만들고 끝나더라고요. 하여튼 뭐 저는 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딱 세 경기 엔씨와 엔씨 말고 두산과 엘지와 키움만 죽어라 그만 보고 말씀을 드리면 그래도 다섯 경기 중에 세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만나요.